안녕하십니까 어르신들, 우쿨렐레 강사 허윤입니다. 제가 오늘 가지고 온 노래는 홀로 아리랑이라는 곡이에요. 이 곡 이미 어르신들 많이 알고 계시죠? 제가 우쿨렐레 수업만 하는 게 아니고 여성복지관이나 여성회관에서 클래식 기타 수업도 하고 있거든요. 근데 그 수강생분들이랑 이 곡을 연주곡으로 연습을 좀 했었어요. 연주곡이라는 거는 뭐냐면 이제 합창 들으시면 그 성부가 여러 개로 나뉘죠. 남자 같은 경우는 뭐 테너, 바리톤, 베이스 이렇게 나뉘고, 여자 성부는 뭐 소프라노, 알토, 메조소프라노 이렇게 영역으로 나뉘어서 이제 각 성부를 다 내주잖아요. 그것처럼 이제 기타를 그런 식으로 이 홀로 아리랑이라는 곡을 이제 연습을 했는데, 하면서 이 곡도 제가 뭐 특별히 좋아하는 곡은 아니었는데, 연습하고 이제 그날은 연습하던 날은 귀가하면서 운전하면서 저도 모르게 이 곡이 좋아가지고 흥얼흥얼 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곡도 우리 어르신들한테 이제 또 노래 코드로 해서 알려드리면 같이 해보면 참 재밌겠다 싶어서 이 곡을 가지고 왔습니다. 노래는 귀에 익어서 다들 아실 것 같고 코드 자체도 그렇게 어렵지는 않아요. 제가 이제 이렇게 인터넷에 돌아다니는 악보 코드를 이제 그 코드 자체도 그렇게 어렵지는 않은데, 제가 이렇게 수업하면서 제가 부르기 편하게끔 코드를 좀 바꿨습니다. 근데 이 바꾼 코드가 어르신들도 하시기에는 더 편하실 거예요. 자, 어떤 코드 나오나 한번 볼게요. 제일 먼저 자, C 코드. 자, C 코드가 나오고요. 자, A 마이너, D 마이너, G7, 그 다음에 F. 자, 코드는 이렇게 나오는데 다 어르신들이 이미 알고 계시는 코드예요. 그래서 굉장히 코드 쉽고, 그 다음에 이제 오른손도 4분의 3박자이기 때문에 그냥 쿵, 짝, 짝, 쿵, 짝, 짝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한마디에 다운으로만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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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wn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약간 변화를 주고 싶으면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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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wn 이런 식으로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니면 조금 더 난이도 있게 하고 싶다 그러면은 제목에 아리랑이 들어있으니까 우리 아리랑, 우리 전통가요인 아리랑이 세마치 장단이거든요. 세마치 장단 노래 우리 예전에 백세인생 해봤잖아요. 거기서 다, 다, up, 다, up, 다, 다, up, 다, up 뭐 이런 식으로 하셔도 괜찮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제가 쉬운 버전인 그냥 세 박자 다운으로 쿵짝짝 쿵짝짝 이렇게 해보고요. 중간에 이제 그 아리랑 아리랑 하면서 그 부분은 약간 노래가 뭐라 그럴까요? 고조되는 느낌이 나니까 거기는 살짝 변화를 줘서 down, 다 up, 다 up, 다, 다 up, 다 up 요렇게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러면 노래 어렵지 않고 코드 어렵지 않으니까 바로 그럼 전주부터 해서 노래 불러보겠습니다. 저 멀리 동해 바다 외로운 섬, 오늘도 거센 바람 불어오겠지. 조그만 얼굴로 바람 맞으니 독도야 간밤에 잘 잤느냐. 아리랑 아리랑 홀로 아리랑, 아리랑 고개를 넘어가 보자. 가다가 힘들면 쉬어가더라도 손잡고 가보자, 같이 가보자. 금강산 맑은 물은 동해로 흐르고 설악산 맑은 물도 동해 가는데 우리네 마음들은 어디로 가는가. 언제쯤 우리는 하나가 될까. 아리랑 아리랑 홀로 아리랑. 아리랑 고개를 넘어가 보자. 가다가 힘들면 쉬어가더라도 손잡고 가보자, 같이 가보자. 백두산 두만강에서 배 타고 떠나라. 한라산 제주에서 배 타고 간다. 가다가 홀로 섬에 밭을 내리고 떠오르는 아침 해를 맞이해보자. 아리랑 아리랑 홀로 아리랑. 아리랑 고개를 넘어가 보자. 가다가 힘들면 쉬어가더라도 손잡고 가보자, 같이 가보자. 가다가 힘들면 쉬어가더라도 손잡고 가보자, 같이 가보자. 자, 비교적 요 최근에 부른 노래들 중에서는 그래도 쉬운 편에 속한 곡이었어요. 어르신들 재미있게 불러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는 또 다음 동영상에서 또 새로운 곡, 또 재밌는 곡 찾아서 돌아올게요. 모두 수고 많으셨어요. 모두 안녕.